아마 PC랑 공유 되려나 안 되려나? <laughs> 된다면 스킨 나와있고, 안 되면 스킨 없고. 이거는 패드로 해야 되니까 패드 꽂았어. 자이로 센서 안 되겠지. 스위치는 이렇구나. 잠깐. 또 이거야? <laughs> 잠시만요. 아, 또 동의해야 돼? 하지만 난 닌텐도 스위치 해야지. 나 이거 어차피 접었기 때문에. 딱히. 이번에 새 시즌이에요. 무료 풀리면서 새 시즌 넘어갔나봐요. 그래서 9시 안 받아줬구나. 바로. 그럼 한 9시 반이나 10시쯤에 받아줬겠다. 아니면 더 늦었을지도. 플레이 방법. 당신은 세계 최고의 게임쇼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그리고 어떤 상황 <laughs> 있다고요. 이거 안 눌러져? 플레이 방법. 그래서 플레이 누르세요. 56명. 오케이. 거침없는 드워프 커트룸. 어? 호환됐다! PC에 있는 거 호환돼. 저번에 에픽 가입하면서 호환되게 해놨나 보다. 보시면 613개 남아있음. 오. 스위치로 하는데 호환이 됐다고? 계정이? 예. 예. 어우, 진짜 오랜만에 접속했는데. 에픽 가입해야 되나 보다. 호환돼요. 얍. 시즌 패스 잠금 해제. <laughs> 건너뛰기 뭐야? 다음 보상? 안 넘어가는데? 그래서 보기. 아, 레벨 몇까지 있냐? 전에 40이었나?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더 있음. 더 있었었나? 아니 늘어난 건가? 더 늘어난 느낌인데 40 아니었냐 전에? 헷갈린다. 단계 건너뛰기. 단계 건너뛰기가 현질 아니야? 느낌이 현질인데? 몇 개야? 아, 시즌 패스 100이야? 단계 건너뛰기 한번 눌러볼게요. 써야 되나? 이거 다이아몬드 그런 건가? 잼인가? <laughs> 여기서 현질하게 만들었네. 아, 잘 썼네. 역시나. 아. 네, 이럴 줄 알았어. 스킨이랑 이거는 현질이지. 인터페이스. 곰곰이 있네. 곰곰이. 쇼 선택. 솔로쇼, 스쿼드쇼, 듀오쇼, 커스텀쇼, 듀오. 듀오도 돼, 이젠? 스타디움 스타쇼? 이건 뭐냐? 플러스 버튼? 설정. 이건 초기화구나. 한국어. 술집이 차이점 별로 없네. 프로필이나 플레이 방법을 조심해야 되고, 개인정보 가가지고 저번에 이건 밝혀서는 안 됩니다. 때문에 이것도 현질일 것 같은데요. 타이머는 뭐야? 역시나 현질이는 시즌 버튼 <laughs> 전설 9,900원? 와. 아, 돈 벌려고 진짜 폴가이즈 만든, 돈 내놔라 열심히 만들게 그거잖아 지금. 블루님 보이삼 이거? 다 돈이야 돈. <laughs> 내 예전에 몸 살 수 있는 거. 와.
이것이 자본의 맛 제대로 본다, 진짜. 이거는 현질에서 살 수 있는 잼으로 사는 거고. 아, 잼하고 섞여 있네. 따로 구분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만 현질을 슬롯을 따로 만든 게 아니라 이거 밑에 <laughs> 포인트를 섞어놨어. 그랬어? 와. 탭을 따로 구분해야 되는데 1회 받는 거. 아이 진짜 헷갈리게. 아니 너무하네. <laughs> 플레이 해볼게요. 닌텐도로 하면 어떻게 되는지. 시즌 진행도 0. 좀 프레임이 떨어지게 느껴진다, 닌텐도 하니까. 음악이 바뀌었네. 플레이어 찾는 중 안 잡히는 거야? 어지러지 장애 코스? 이름 바뀌었다. 그때 영문이었나? 아닌데? <laughs> 저기 아까 가보겠습니다. 슬라이딩 뭐지? 잡기가 이거고, 예, 이름 키는 거 이거. 슬라이딩 Y 버튼이네. 화면이 좀 프레임 떨어지는 게 느껴져. 부드러운 것 같으면서. <laughs> 렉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나머지는 무슨 옛날 게임 같죠? 약간 버퍼 걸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얘네들. 아, 곰곰이 살 몽키 몽키 매직. 60년대 카툰 맞아요. 저도 그렇게 보여요. 화질을 낮춰야겠다. <laughs> 끝나고 화질 좀 낮춥니다. 그런가? 그렇지. 괜찮아. 스위치로 하면 뭐 개인정보 털릴 거 없겠네. <laughs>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한번 설정 볼게요. 설정에 해상도 낮추, 그러니까 화질 낮출 수 있는 것 보면 다 보고 맞추면 되니까. 일본 친구일 것 같아. 일본어 맞네. 영어도 있고. 중국에도 있나? PC도 섞여 있다. 아, 섞여 있네. 크로스 플레이어다. 그래서 그런가? 지금 PC도 있고 중국에도 있네. 중국 놈이 아니 아니 아니. 하여튼 내 뒤를 두 번이나 잡았어. 내들 아니. 스위치 그래픽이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보통 크로스 플레이를 없앨 수 있으면 없애고 해봐야겠다. 땅만도 똑같아요. 저처럼 그래픽 떨어져요? PC인데? <laughs> 아, 진짜?
아, 스위치? 아, PC 하는 사람은 되다고, 이거. 알겠습니다. 고맙다. 덕분에 안 날라갔어. 잘 가. 생존! <laughs> 저도 그 생각. 이 스킨이 단색이죠, 초반 시작할 때. 분홍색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단색이 많은 거 진짜 보니까 누끼들이 많은데. 세컨 아이디겠지. 아닌가? 그러니까 너 에픽 가입해야지 공유되는데 에픽 가입 안 하고 접었다가 스위치로 해서 그랬어. 팀하다. 세컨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거 처음 본다. 신맵이네. 결승인가? 떨어지지 마세요. 달리기. 선풍기도 있던데. <laughs> 이거 사네? 떨어진 줄 알았는데. 네, 저 처음 봐요. 아직 안 돼. 9명. 와, 결승전 가기 힘들다. 탄탄탄탄. 롤러프? 이거 있는 거잖아, 이거는. 겨울 시즌에 나왔던 거.
<laughs> 아야. 몽몽이 살려. 난 <laughs> 못 외웠어. 아니, 못 외웠어. 몰라. 대충 2단 점프는, 아, 잡지 말라고. 알았어. 3단 점프라고 해라. 스피드 올려서 3단 점프 하나 있던데. 네? 맞서 싸워? 아. 몽몽이는 약한 몽몽이라 맞서 싸우지 못함. 몽몽이는 겁이 많다고. <laughs> 아! 아! 맞서 싸우려다가. <laughs> 프레임 떨어지는 게 보이죠? 프레임 떨어져가지고 못 잡았다가 피하려 했는데 이미 슬라이딩에서 늦었어. 이번엔 다르겠지? 부터 타야 돼. 부터 타야 돼. 방해하지 마라.
몽몽이야, 왜 자꾸 부딪혀? 아이, 주황색 날 잡아. 와, 저 나쁜 녀석. 위험했다. 와, 날 잡다니, 저 나쁜 녀석이네. <laughs> 주황색 너 누구야? 많이 적응됐어, 이제 닌텐도. 아니었나? 아, 적응됐어. 적응됐어. 닌텐도 많이 적응됐어. <laughs> 닌텐도 방금 많이 적응됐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드디어 해보네, 퉁퉁반티.
노란 후프만 먹자. 1짜리. 다들 노란 후프 노리네. 2점짜리였어? 3점짜리가 아니야? 안 사라지네. 잡지 마라! <laughs> 질지도 적응 안 됐다. 사라지는 줄 알고 미리 점프했는데 그게 아니었네. 나에게 우승을 넘겨라. 생존권을 줘. 탈락할지도. 와! <laughs> 와! 마십? 아, 아니에요. 이거 탈락하면 안 되죠. 아, 숨 넘어갈 뻔. <laughs> 나도 드디어 결승 블라스트 공을 할 수 있나?
비니 최선을 다해요. 최선을 다해야지 내가 이겨. <laughs> 나 봐주려고 하지 마. 그러면 둘 다 떨어진단 말이야. 봐주지 마요, 제때. 아, 그러지 말라니까? 그거 할 것 같더라. 그럼 둘 다 떨어진다니까. 최선을 다해서. <laughs> 그래야지 내가 이겨. <laughs> 타이머 알아. 언제쯤 터지는지. 아까 비니님 등판할 때, 아, 받았거든요. 이런! 통수 맞았다. 결승이 없다고요? 왜? <laughs> 나 통과할 줄 알았어. 당연히 결승에서 볼 줄 알았어. 눈치 못 챘어? <laughs> 아까 마라톤 코스 뛰는 거. 정면을 향해 있으니까 무조건 정면으로 뛸 생각하는데 뒤로 가도 되죠. 왜냐면 순번으로 빨리 들어가는 게 아니라 빙빙 도는 거라니까. 타이밍 맞춰서 뒤로 뺐다가 점프하면 돼요. 없는데 공? 생각 못했네요? 웬일로 생각 못했고. 생각할 줄 알았음, 블루님. 아, 니십! 아, 알겠어요. 아, 이런. 지겠다. <laughs> 안 돼! 안 돼! 배구 왜 이렇게 힘들어? <laughs> 지겠는데? 블로킹 제대로 해야 돼. 다 넣어야 돼, 이제부터. 내가 이긴 줄 알았다.
그만 경기를 끝내자.
<laughs> 간다! 따다, 따다, 따다. 회전회오리 날려야 돼.
회전 회오리!
회오리. 안 날렸어. 아이, 꼼짝충 아니. <laughs>